이쪽을 이제 받아라 그 얘기인데 여기를 빵 때려버리면은 이게 더 곤란해집니다.
음, 이쪽도 봐야 되는군요.
네.
지금 잡으러 가기 위해서는 계속 갈라가야 하는데요.
그렇죠. 갈라야 되는데 뭐 이쪽도 깝깝하고 여기도 이어가면은 아래쪽도 곤란하고요. 자, 전체적으로 백이 뭐 좀 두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네.
근데 더 황당한 건 여기는 또 어떡합니까? 네.
남아있는 상황이에요.
네.
지금 흑이 손을 돌리는 것 또한
뭐 가능은 하지만 승부수를 남기는 거니까 이제 이쪽을 좀 더 안전하게 해놓고 그 다음에 두겠죠.
네.
네, 김기헌 칠단이 너무 지금 약간 어깨에 힘이 들어갔네요. 네, 오늘 바둑은 좀 평상시보다 더 좀 어깨에 힘이 들어가서 네, 약간 긴장하고 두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많이 기다렸던 것 같아요.
네. 이제 지금 김기헌 선수도 이제 동탄에서 예, 어린이들을 지도하면서 이제 후진 양성을 하고 계신데 이 어린이들이 참 묘해요. 우리 선생님이 티비에 한번 나온다라고 하면은 며칠 전부터 <laughs> 네, 이제 난리가 납니다.
어, 뭐, 네.
그리고 이제 또 김기헌 선수 입장에서는 또 이게 어린이 제자들이 있으니까 아, 뭔가 좀 이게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승부에서는 그런 게 가장 안 좋거든요.
여덟, 아홉,
승부에서는 그냥 어떻게 보면 상대를 의식하지 않고 또 이기는 걸 의식하지 않고 네, 차분하게 둬야 되는데 그런 욕심이 바둑을 좀 눈을 좀 가리게 만들죠, 아무래도.
네 번 남았습니다.
자, 급소 한 방에 지금 뭐 다음 수가 진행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이어서 두면은 머리 맞았을 때 대책이 없는 거죠. 네, 또, 네.
그래서 고쳤는데
근데 이 형태도 뭐 이런 데 두면은 살아가는 형태는 뭐 어영부영 나오는데 이 집이 다 깨져버리니까 백이 전체가 이제 아주 흔들리고 있어요. 자, 근데 바둑이 약간 묘하게 잡히진 않네요. 여기가 보통 맥인데 이쪽을 채우고 끊더라도 네, 뒤로 채우는 수 때문에 잡히진 않아요. 다만 이렇게 둔 다음에 여기를 얻어맞으면은 결국 또 살리러 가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전체가 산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집어가는 맥의 수순으로 서봉수 선수 선택합니다.
네.
급소를 때리는 능력이 그게 실력이거든요. 이건 또 급소를 또 어딘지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시기를 잘 따져야 되지 않습니까?
네. 어, 지금 이 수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네, 오늘 요 이 바둑은 서봉수단이 자기돌 집을 딱 차지하고 그러니까 집이 부족한 백이 아무래도 틈이 좀 벌어지지 않습니까? 아까 이런 약점을 남긴다는 얘기죠. 그런 다음에 딱 역습 가고 여기도 역습 가고 그러면 상대를 이렇게 흔들어 대, 흔들어 가니까 네, 김기헌 선수가 좀처럼 힘을 쓰지 못하고 있네요.
그리고 오늘 서봉수 선수가 초반에 집으로 앞서감에도 불구하고 끊어가면서 오히려 공격적인 태세를 갖췄고 또 우세를 점하고 난 이후에도 상변에 들어가서 판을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laughs> 네, 오늘 바둑은 뭐 제가 보기에는 일단은 뭐 백이 괴로운데, 네, 김기헌 선수가 못 뒀다기보다는 서봉수 구단의 오늘 시-, 이 실력이 또 컨디션이 너무 좋아 보입니다.
네. 그간 좀 성적 부진에 대한 한도 있었던 것 같고 자, 후반기 들어오면서부터 서봉수 선수 확실히 이 본래의 서봉수 선수로 돌아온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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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이게 컨디션이 올라가는 거는 이 강적을 이겼을 때 자신감도 생기고 나도 모르게 분위기가 좋아지거든요. 이렇게 서봉수 구단이 저번 라운드에서 유창혁 구단을 꺾은 것이 지금 큰 힘이 되고 있네요.
어, 유창혁 선수에게 한 판 이긴 것도 큰데 전승을 막았다는 게.
네. 원래 그 서봉수 구단 평생의 주특기 아닙니까?
두 번 남았습니다.
조훈현 구단의 전승을 꺾고 <laughs> 또 하나 전승을 꺾고 잘 나가는 멤버를 딱 이게 막는 것이, 네, 그게 이인자의 숙명이기도 하지만 뭐 서봉수는 항상 조훈현 구단의 그 연승을 저지하는 게 업무이다 보니까 네, 유창혁 구단의 전승 꺾는 것도 역시 <laughs> 네, 익숙한 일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해보네요.
<laughs> 네. 독주를 막아내는. <laughs> 네.
자, 뭐 이제 패로 모양은 만들어 갑니다.
네. 흑이 치중은 안 됐던 건가요?
지금은 이제 치중을 해도 되는데 흑도 패를 굳이 이길 필요가 없어요.
네.
네, 그러니까 패를 통해서 그냥 이런 데 두 번만 연타하면 되는 거고, 지금 김기헌 선수도 이 패가 뭐 좋아서 하는 게 아니라 어쨌든 뭐 패를 통해서 뭐 변화를 만들어야지만 뭐 흑이 좀 잘못 뒀을 때 기회가 생기지 않습니까?
아. 네. 얘기를 좀 종합해보면 이 패도 꽃놀이 패다.
그렇죠. 뭐 흑은 저도 특히나 이선의 돌이 잡히는 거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에요.
네.
네. 오히려 이거는 백이 따낸 쪽이 더 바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선에서 생기는 패싸움을 좀 다른 얘기로 바보 패싸움이라고도 하거든요.
음.
이 선의 돌을 빵 따님하면 일 선으로 돌이 가잖아요. 그러니까 일 선은 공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선에서 나는 패를 열심히 하는 그런 패싸움은 바보 패싸움이라고도 애들은 얘기합니다. 자, 그만큼 이제 흑은 부담이 없는 거죠. 이겨도 그만, 져도 부담이 하나도 없는 거. 그러니까 네, 이런데 두 번 두면은 뭐 <laughs> 네, 백은 괴로운 겁니다. 자,
자, 흑이 여유가 많습니다.
네. 여러분들 근데 이런 거를 배우셔야 돼요. 지금 뭐 어떻게 둬도 흑이 좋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서봉수 구단이 오히려 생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마지막 상대가 마지막으로 어떤 승부에 이 힘을 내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럴 때 뭐 어설프게 대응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정리를 해줘야 돼요. 이때 어설프게 두면은 오히려 대역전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승부를 이제 큰 승부를 뭐 사십 년씩 하신 분들이라 예, 이럴 때 더 조심해야 된다는 거 예, 더 잘 아시겠죠? 자, 지금 이제 흑은 팻감을 어느 쪽으로 써야 되나? 이런 데서 이제 가장 이제 위험한 게 일선에 두는 게 의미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를 넣는 게 가장 흑도 둘 필요가 없는 거죠.
자체 백감이기는 한데, 네.
네, 패가 더 커지니까 지금은 둘 필요가 없고 그냥 지금은 뭐 여기가 제일 낫습니다. 아니면은 뭐 여기가 제일 백도 제일 괴롭죠 지금. 네,
이 자리는 어떨까요?
네, 뭐 그것도 비슷합니다.
흑이 이으면, 어, 어?
어, 그런 수가 있어요. 야, 지금 어떤 김기헌 선수도 마지막 네, 승부수 날렸습니다.
어, 이, 이 수는 석점이 잡히거든요.
네, 이 백석점을 불살랐다는 <laughs> 표현이 맞습니까? 희생타로 써서 네, 이쪽에 패싸움을 이제 크게 가겠다는 얘기인데, 이건 이제 만에 하나 이걸 잡기도 하지만 만에 하나 흑이 다른 데 두면은 네, 전체를 잡으러 가는 것도 남아있다 이 얘기죠.
네. 네.
네. 자, 어쨌든 김기헌 선수도 한 방이 있습니다.
직접 인터뷰에서도 밝혔다시피 역전 승리가 참 많았다라는 <laughs> 얘기를 했는데, 자, 지금도 모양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김기헌 선수가 이 후반에 서, 이 수읽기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빠릅니다. 그래서 서로 초읽기에 몰린 상황에서 굉장히 큰 힘을 발휘를 하죠. 자, 보통 같으면 이게 딱 역전이 일어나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여기도 안전장치가 되어 있고 뭐 이으면은 네, 이건 어떡하죠? 여기도 깝깝하고 네,
네.
둘, 셋, 넷,
뭔가 좀 어떻게 보면 폭탄이 너무 일찍 터졌어요. 그래서 흑으로서는 대비가 가능한 네, 그런 장면입니다.
여덟, 열. 마지막 한 번 남았습니다.
네, 김기헌 선수 이제 초읽기도 마지막 한 번만이 남았습니다.
자, 그러니까 받으면 진다는 거는 뭐 너무나 명확하죠. 딱 한 점을 팻감을 드러냈을 때 백이 팻감이 없어요. 지금 팻감이 아예 없습니다.
하나, 둘,
그러니까 지금 마지막 승부는 결국 뭐 여기 두긴 둬야 되는데
다섯, 여덟,
네, 아, 따내서
네, 뭐 승부를 거기 가긴 갑니다.
흑도 그
네,
중앙을 교환하는 게 선수일 것 같거든요.
쪽이요.
예.
네, 근데 뭐 지금은 흑이 뭐 굳이 잡아서 이길 수 있는 그럴 필요가 있는 바둑은 아니니까 안전하게 두었습니다. 결국엔 맛보기죠. 여기 두면은 이런데 접근해 가면은 백이 뭐 살기가 만만치 않죠. 네, 좀 약간 이러지도 못하고 <laughs> 저럴 수도 없는 애매한 상황.
마지막 셋,
보통 그러면 모르면 곤란하면 손 빼라 그러는데 손 빼고 둘 데도 없어요, 지금.
여섯.
이런 것도 이제 뭐 이제 부자 몸조심이죠. 그러니까 괜히 이렇게 굳이 둘 필요가 없다 이겁니다. 보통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유리하고 기회를 얻으면은 이왕 이기는 거 크게 이기겠다고 또 잡으러 가지 않습니까?
<laughs> 네.